Thank you. 자, 일단 A는 2,3. 1, 2, 1, 2, 3. 2,3에 A가 있어요. 그 다음에 0,4. 여기에 B가 있어요. 얘는 0,4, 얘는 2,3. 자, 근데 AB를 외분하는 외분점이라고 했으니까 외분점은 항상 AB의 안에 있어야 돼, 밖에 있어야 돼? 밖에 있어야 되죠. 그럼 여기 밖에 이 AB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순서가 중요하지. 지금 AB의 M 대 N 외분점이거든. 근데 M이 더 크대. 당연히 양수여야 되고. 자, 그럼 외분점이 여기 있으면 AB의 외분점이니까 쌤이 A를 출발해서 얘를 들렸다가 일로 간다고 했잖아. 마지막에. 그럼 누가 더 커야 돼? M 대 N이면. N이 더 커야 되지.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해돼? 그럼 결국 여기 어딘가 있어야겠네? 그래서 A를 출발해서 얘가 M 대 이게 N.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일단 M 대 N이다 해놓읍시다. 자, 그랬을 때 이 점의 좌표가 Q인 거야. 근데 이 삼각형 OAQ, 얘가 Q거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래? 16이래. O 원점을 기준으로 이 아이 넓이가 지금 10이라고 썼다. 16, 16 이렇게 준 거야. 자, 이 아이 지금 이 B의 좌표가 4였거든요. 이 전체 넓이가 16이라고 줬는데 지금 이 조그마한 이 삼각형 넓이 구해지는 거 보이나? 밑변이 4고 높이가 2니까 이 아이 넓이가 얼마야? 4죠? 여기까지 됐어. 그럼 얘의 넓이는 얼마겠어? 전체가 16이니까 10이겠지. 맞지? 그럼 우리 어떤 일직선상의 삼각형의 밑변이 일직선상에 있을 때 이렇게 있으면 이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랑 똑같다. 왜? 높이가 똑같으니까 기억나죠? 그럼 얘가 4대 10이니까 결국 밑변의 비가 몇 대 몇인 거야? 1대 3인 거야. 이해돼? 그럼 얘가 1이고 얘가 3이란 얘기잖아. 됐어? 그러면 이게 1이고 이게 3이니까 이건 얼마겠어? 4겠죠? 이해돼? 그럼 아까 얘가 M 대 N이었으니까 M이 4고 N이 얼마다? 3이 되는 거겠죠. 이해돼? 그 다음 1200번.
마이너스 4,0이랑 2,3을 잇는 선분의 점. 이번에는 선분 위의 점이야. 직선 위의 점이 아니야. 선분 위의 점은 당연히 내분점이겠나 외분점이겠나? 내분점이겠죠. 자, 마이너스 4,0, 2,3. 자, 이렇게 있어. 이 선분 위의 점이니까 내분점을 얘기하는 거야. 삼각형 OAP의 넓이가 삼각형 OBP의 넓이의 두 배래. 뭐 일단 OA 이렇게 해놓을게요. P가 이 위에 있는 점이거든. 그럼 넓이가 두 배가 되려면 뭐 대충 이 정도. 그래서 이 넓이가 O, 여기 P가 있을 때 여기가 O니까 OAP의 넓이가 이 삼각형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얘의 넓이가 A면 얘의 넓이가 2A가 되는 거지. 그럼 또 마찬가지잖아. 넓이의 비가 1대2니까 밑변의 비가 뭐 해야 돼? 1대2여야 되겠지. 이해돼? 아이. 그럼 얘가 2대1이니까 결국 내분점 찾는 거잖아. A좌표, B좌표 다 아니까 AB에 몇 대면 내분점 찾는 거야? 2대1 내분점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안 켜져 있었나?
아니, 뭐가 떴어요.
아, 오케이. 그럼 계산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1201번. 혜민아 이제 방학했나?
내일 모레 방학.
내일 모레. 자, 보자. AB 대 BC가 몇 대면? 2대 5. 1,3, 3, 마이너스 1. 굳이 좌표 평면 사실은 그릴 필요가 없는데 그냥 그릴게. 이쯤에 1,3 A가 있는 거야. A가 1,3. 3, 마이너스 1 대충 이쯤에 B가 3, 마이너스 1 있는 거야. 그렇게 했는데 지금 우리는 AB 대 BC가 2대 5인 애가 C가 두 개가 존재한대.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봅시다. 일단 일직선 상에 직선을 쭉 그어놓고요. 이미 AB는 이 길이잖아. 이 길이잖아. 맞지? 이 길이의 B가 2여야 되고 BC의 길이가 5여야 되는데 봐봐. C는 항상 이 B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지. 그걸 다 생각해야 돼. 그럼 오른쪽에 있다면 AB 대 BC가 2대 5여야 되니까 여기일 거 아니야. 2대 5. 이까지 해야 돼요. 그럼 나는 그냥 두 점 사이의 거리만 구하라고 했구나. 그냥 그러면 2대 5 쌤 이거 좌표 굳이 안 구할게요. 만약에 구하라고 한다면 얘는 AB의 몇 대 몇 외분점이야?
어? 설마. 맞아. 뭐라고? 7대 5죠? 이 C는 AB의 외분점이잖아. AC는 AB의 몇 대 몇 외분점이야? A에서 출발, 중간에 C를 들렸다가 B로 도착하는 비율을 봐야 돼. A에서 출발, 중간에 C를 들렸다가 B로 도착하는 비율을 봐야 된다고. 몇 대 몇? 7대 5 외분점이야. 자, C를 굳이 좌표를 찾으라고 하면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난 안 찾을 거야. 그 다음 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쌤이 C가 항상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랬잖아. 그 왼쪽에 있으면 이게 2인데 2대 5여야 되니까 저만큼 가야 되겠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그럼 요만큼 2대 5를 만족시키는 여기 어딘가에도 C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 C는 AB의 입장에서 내분점이가 외분점이가? 밖에 있잖아. 그럼 이때 C1, C2라고 할게요. 그럼 C2는 AB의 몇 대 몇 외분점이에요? 자, 이게 2고 이게 5고 이게 3이야. 몇 대 몇일까? 얼마? 어? C2는 얘야. C2는 뭐라고? 그렇지. 3대 5 외분점이야. 꼼꼼히 봐야 돼. A에서 출발, 여기서 출발. C를 들렸다가 B로 도착해야 된다고. A에서 출발, C를 들렸다가 B에 도착해야 된다고. 3대 5잖아. 이해돼? 그 얘 외분점을 좌표를 찾으려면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봐봐. 이놈과 이놈의 거리를 찾으라고 했거든? 자, 그럼 얘가 2대 3대 4, 5인가 보이나? 이까지 해야 돼요. 그럼 얘의 거리부터 구합시다. 얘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4 플러스 얘 빼기 제곱 16에서 루트 20, 즉 2 루트 5 나오거든요. 여기까지 돼. 근데 얘가 2일 때 이 전체 거리를 구하는 거잖아. 우리는 지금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몇이야? 10이잖아. 이게 2일 때 이거 전체 거리가 10이잖아요. 그럼 1대 5잖아. 그 5에 해당하는 길이를 우리는 그냥 구할 뿐인 거야. 그럼 여기 못 곱하면 돼. 못 곱하면 끝나겠지. 좌표를 굳이 안 구해도 되는 문제라고 얘는. 혜민아, 혹시 166쪽, 66쪽의 질문. 6, 7. 오케이. 이제 없어? 그 다음 72, 73에는. 오케이. 자, 1203번.
자, 보자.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 A가 1,6, 여기 B, 여기 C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A, B의 중점, 얘를 딱 가운데 점, 얘를 뭐라고 해라? x1, y1이라고 하시라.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AC의 중점, 여기 딱 가운데 점, 얘를 n이라고 하는데 x2, y2라고 하시라. 이렇게 된 거야. 그때 나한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 근데 나한테 준 거는 일단 x1이랑 x2를 더해서 2라는 걸 준 이런 상황인 거야. 여기까지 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잘 모르겠으면 그냥 얘 A, B 할게요. 얘 C, D 할게요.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또 떴나? 떴어? 왜 이러나? 취소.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결국 무게중심의 좌표야. 그 무게중심의 좌표는 3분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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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A 더하기 C 더하기 1, 3분의 B 더하기 D 더하기 6, 이걸 일단 구해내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해야 돼요? 그럼 A랑 C를 따로 모르더라도 A랑 C를 더한 게 얼마인지 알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얘가 또 중점 x1이라고 했거든. 자, 일단 그거 써볼게. 그럼 이 중점 x1은 얘랑 얘를 더해서 뭐 한 거야? 2 나눈 거죠. 그럼 A 더하기 1에다가 2를 나눈 게 얼마인 거라고? x1인 거야. 그 다음에 y1은 얘랑 얘를 더해서 2 나눈 거니까 b 더하기 6에다 2를 나눈 게 y1인 거야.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x2는 얘랑 얘를 더해서 2 나눈 거니까 c 더하기 1 나누기 2가 x2인 거고, 그 다음에 d 더하기 6에다가 2를 나눈 게 y2인 거야. 근데 어쨌든 x1이랑 x2 더한 걸 써먹으랬잖아. 이거 두 개 더하랬거든? 우변 두 개 더하니까 좌변 두 개 더하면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 2분의 a 플러스 c 플러스 2가 x1 플러스 x2인데 x1 플러스 x2가 2래. 이렇게 적으라는 얘기죠. 그럼 2 곱해서 2 넘어가면 a 더하기 c가 얼마였다? 2였다는 게 준 거야. 얘도 마찬가지 y1 더하기 y2를 쓰려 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좌변은 2분의 b 더하기 d 더하기 12가 되는 거고 우변은 y1 플러스 y2인데 이미 4라고 했거든. 그럼 2 곱해서 넘기면 b 더하기 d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럼 a 더하기 c가 2였으니까 여기다가 2 집어넣으세요. 그럼 1, 이렇게 되는 거고 b 더하기 d가 마이너스 4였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 3분의 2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서울의 봄 본 사람.
좋았어요. 저도 두 번 봤어요.
아, 진짜? 이제 안 봤나?
봤어요.
못 봤어, 아직? 나 크리스마스 때 봤거든. 아, 난 너무 재밌었는데.
그때 무대 인사 보러 가서 정우성 보고
오! 어디서?
그 서면에서.
실제로 봤어?
네.
가까이에서?
눈앞에 사진 찍었어요.
어땠어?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잘생겼어요.
어, 진짜 정우성은 너무 궁금하다. 사실 다른 사람은 안 궁금한데 정우성은 진짜로 보면 도대체 얼마나 잘생겼을까? 키는?
아니 근데 혼자 너무 큰 거예요.
아, 아니, 그 황정민도 크거든?
나머지는 다. 아, 근데 황정민 스케줄 때 못 왔어요.
아, 진짜 황정민도 큰데 그 영화에서 보니까 정우성이랑 같이 있으니까 황정민이 진짜 작아 보이더라고. 와, 그 사람 근데 어떻게 나이가 그렇게 들어도 그렇게 멋있지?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생겼다, 나. 아, 진짜 뭐 상상이 안 된다. 네가 말을 하면 아, 그렇구나가 돼야 되는데 그렇구나가 안 된다. 근데 내가 그 김혜수를 봤는데 진짜 그 아우라가 장난이 아니래. 김혜수는 일단 키가 크잖아. 키가 큰 약간 한지민을 봤다는 사람들은 그냥 예쁘긴 예쁜데 그냥 아주 작고 귀엽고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던데 김혜수를 본 사람들은 진짜 그 아우라가 막 빛이 난대. 키가 너무 크고 막 이러니까 약간 정우성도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이야, 그게 어떻게 예매해 속았어?
아, 저 그냥 당일날 그 무대 인사 한다고 공지를 갔어가지고.
근데 그 예매가 됐어?
약간 티켓팅처럼 약간 하는 거라서.
어, 오,
그리고 약간 그 영화 보기 직전쯤 되면 취소표 생기거든요.
어, 어, 대박.
그때 예매한 거라서.
누구랑 갔어? 친구랑?
아니.
부럽다. 얘 지금까지 참 모든 얘기 중에 제일 부러워.
이병헌도 갔었는데.
아, 진짜?
네.
이병헌 어땠어?
아, 근데 저 그때 옆에 박보영이랑 박서준이 있어서.
아, 어? 박보영이랑 박서준이 있으면 이병헌은 눈에 안 들어오지. 이병헌은 근데 별로 안 잘생겼는데 그때 쌤이 21살 때 그때 영화제가 열렸어. 부산에서. 영화제가 열리고 몇 해 안 됐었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이때 쌤 친구가 이름도 되게 예쁘다. 이거 찍고 있는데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런 친구가 있었는데 얘가 되게 이뻤단 말이야. 근데 얘가 그 영화제에서 알바를 했어. 영화제 알바를 하면 이제 막 그 영화제 스텝으로 일을 하는 알바를 했었거든. 대학생 때였으니까. 근데 이때 이정재랑 이병헌 용바야. 야, 이때 이정재랑 이병헌 젊었단 말이야. 내가 이때였으니까 이 사람도 젊었겠지. 되게 젊었었단 말이야. 근데 영화제 알바생인데 얘 예쁘니까 이제 끝나고 회식을 데리고 간 거야. 그래서 얘들이랑 같이 술을 먹은 거야. 근데 얘는 그렇게 신사적으로 굴더래. 아, 찍고 있는데 내가 잡혀가는 거야, 얘가. 야, 편집 꽐라 또라이. 약간 <laughs> 술 먹고 있잖아. 막 노래를 부르다가 갑자기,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옷을 막 벗더니 바지까지 벗더래. 팬티까지 벗었대. 노래 부르다가 너무 취해서 완전 미쳐가지고 그래갖고 막 스태프들이 막 질질 끌고 나갔대. 그래서 그때 얘가 보고 야, 그거 완전 미쳤더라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얘는 이제 이미 왔다 얘가 이 사람이 막 노래방을 이제 전체를 빌려가지고 이제 다 같이 노는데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나 봐. 근데 이 사람이 완전 술이 취해가지고 이 방 갔다가 저 방 갔다가 지 혼자 난리를 치고 복도에서 막 혼자서 바지 벗고 막 이러는가 보 이랬다더라고. 근데 이 사람은 진짜 신사적으로 잘생기고 멋있었대. 그래서 난 그 뒤로 이정재를 싫어하기 시작했지. 근데 이병헌은 키가 작다더라고. 응, 키가 작아서 막 그렇게 봤는데 진짜 잘생겼더라 이런 말은 안 하더라. 봤을 때는 이정재가 훨씬 멋있어 보였대. 근데 술 먹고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그랬다. 아주 먼 옛날 얘기구나. <laughs> 여기에서 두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저렇단다. 자, 뭐냐면 A, B, C 이렇게. 자, 얘는 우리 중2 때 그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고 있냐 이런 거야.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뭐 한다? 이등분한다. 그럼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거든? 그럼 이 삼각형의 입장에서 봐봐. 얘가 무슨 선이죠? 밑변에 중점에 끈 선. 무슨 선? 중선이 됐어. 무게중심은 항상 중선의 교점에서 생긴댔잖아. 얘는 수직이등분선 같은 거 아니야. 그냥 얘 딱 중간에 끈 선이니까 이 삼각형의 입장에서 얘가 중선인 거야. 근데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마이너스 9,7이란 건 여기 중선상에 우리 무게중심 몇 대 몇에 존재해? 2대 1에 존재하잖아. 이게 얼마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9,7이라는 얘기야. 마찬가지 이 삼각형에서도 얘가 무슨 선인 거야? 중선인 거죠. 밑변의 중점에 내린 선이니까. 그럼 이 중선상에 무게중심이 존재하는데 또 얼마? 2대 1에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이게 얼마래요? 1,5래요.
그러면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구하라고 했거든? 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결국 얘가 몇 대 몇? 1대 1인 거겠지. 아니면 그냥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도 됩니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우리 교점의 좌표 구하라고 했구나. 얘 좌표 구해야 되니까 얘랑 얘는 어차피 합동인 거잖아. 평행사변의 두 개 합동이지. 그럼 얘가 2대 1이면 얘도 2대 1이니까 이놈은 얘랑 얘 무슨 점? 딱 가운데 점인 거겠죠. 두 개 더해서 2 나눈 거니까 마이너스 4,6이 되겠지. 이래. 그 다음 1206. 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3,4랑 12,5에 대해서 3,4, 12,5 POQ 얘의 2등분선과 3분 PQ와의 교점. 얘 2등분선이니까 이 각을 딱 반으로 나눴으니까 대충 이 정도에 있겠지. 그리고 여기 똥똥 표시돼야 돼. 여기까지 해야 돼. 그때 얘 좌표를 구하랬어. 자, 무슨 쪽 쓰고 싶어? 그렇지. 지금 얘 거리 공식, 이놈이랑 원점과의 거리 공식 구해도 되고요. 3, 4, 5니까 이 길이가 5 나올 거거든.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 길이, 이 아이의 좌표가 12,5고 얘가 0,0이니까 거리 공식 써도 되고, 이게 10이고 5니까 5, 12, 13. 피타고라스 기억나? 그럼 얘가 13이란 말이야. 그럼 4가 반쪽 5대 13은 얘도 5대 13인 거잖아. 이해돼? 그럼 이놈의 좌표는, 얘의 좌표는 결국 PQ의 몇 대면 내분점? 5대 13 내분점. P의 좌표 다 알고 Q의 좌표 다 아니까 그냥 내분점 공식만 쓰면 되겠죠. 자, 1207. 점 O 지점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 도로가 있다. A는 O 지점에서 10m 떨어진 지점에서 출발.
자, 항상 이런 애는 출발 지점이 중요합니다. 얘는 10m 떨어진 여기서 출발해서 이쪽을 향해서 간 거야. 맞지? 이쪽을 향해서 갔는데 매초 1의 속도로 갔대. 근데 우리가 그 두 사람 사이가 거리가 멀어졌을 때 제일 두 사람 사이 거리가 제일 짧을 때를 구하는 거니까 1초 넣어보고 2초 넣어보고 3초 넣어볼 순 없잖아. 그럼 1초에 1m 가니까 1초에 1m, 2초에 2m, 3초에 3m, t초에는 몇 미터 간 거야? T미터 간 거지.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하고 시작을 합니다. 자, 일단 t초 동안 이쪽으로 t미터를 간 거야. 자, 그럼 우리가 대충 이쯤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럼 이 아이가 얼마인 거야? t인 거야. 여기서 이쪽으로 향해서 1초에 1의 속력으로 움직였으니까 t초 뒤에 대충 이 사람이 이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 다음에 점 B는 원점에서 출발했대. 이번 여기서 출발한 거야. 여기서 출발해서 이쪽의 방향으로 1초에 2m의 속력으로 걸었대. 그럼 t초에는 얼마 갔겠어? 2t만큼 갔겠죠. 그럼 대충 2t 뭐 이쯤에 있다라고 생각하자 그래. 그럼 얘가 2t 이렇게 되겠지. 이 거리가 여기까지 해야 돼. 그때 그럼 이 사람이 여기 t초에 한 사람은 여기 있는 거고 한 사람은 지금 여기 있는 거란 말이야. 이 두 사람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일단 우리가 지금 이 아이의 좌표는 뭐야? T, 아니죠, 이죠. 얘가 10-t죠, 맞지? 그럼 10-t, 0인 거잖아. 됐어? 그 다음에 이 아이의 좌표는 이 길이가 지금 2t인 거니까 0,2t인 거잖아. 이해돼? 그럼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루트 10-t의 완전제곱 얘 빼기 제곱에다가 플러스 얘 빼기 제곱이니까 4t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돼요. 그럼 얘는 결국 루트 정리하면 5t의 제곱 마이너스 20t 플러스 100이 됩니다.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 거야. 그럼 일단 루트 안에서 이 제일 작아야지 제일 작은 값을 가지는 거잖아. 근데 루트 안이 t에 대한 몇 차식이야? 2차식인 거죠. 2차식의 최소값 찾으라고 하면 뭘로 바꿔요? 그렇지, 표준형. 자, 얘는 루트 5에 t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4 플러스 20 플러스 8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의 최소값은 우리 실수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은 실수를 제곱하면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은 얼마다? 0이다. 얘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이 0이니까 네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도 0이고 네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작은 값은 당연히 80이다. 근데 루트 빼먹으면 안 돼. 그래서 t가 2일 때 거리가 제일 짧을 때가 루트 80인 거고요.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얘는 얼마? 4 루트 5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좌표화 시켜서 그냥 계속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 1208. 자, 이거 쌤 모르겠어. 여기 그냥 대충 그릴게. 얘는 어차피 어딘지 모르니까. 2a 플러스 1, 마이너스 3이야. 여기 b가 있어. a, 4 마이너스 a 좌표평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p가 여기 있으면 AP 더하기 PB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임의의 점이니까 그냥 아무 때나 다 있을 수 있는 거거든, p가. P가 여기 있으면 이거 더하기 이거 되는 거지. 근데 제일 짧을 때를 구하는 거야, 결국 더한 게. 그럼 더한 게 제일 짧다는 건 이렇게 꺾인 선일 때가 제일 짧겠나? 여기 일직선일 때가 제일 짧겠나? 그렇지. 그럼 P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다 짧은 건 똑같을 테고, 그럼 AP 더하기 PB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나는 결국 얘랑 얘 그냥 선분일 때를 구하는 거겠죠. 근데 지금 A를 모르니까 루트 얘 빼기 얘 제곱하면 A 플러스 1의 제곱, 얘 빼기 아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플러스 A니까 A 마이너스 7의 제곱. 얘 또 최소값을 찾는 거야. 또 A에 대한 몇 차식이야? 2차식이지. 그럼 또 표준형 바꿔서 그냥 최소값 찾으면 됩니다. 자, 마지막 두 개. 1, 2, 5, 6. 재민이 뭐 맛있는 거 먹고 왔어? 햄버거. 무슨 햄버거? 람스터치. 이거 했잖아, 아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 그러면 기울기가 루트 3. 그럼 끝났지? 그럼 y는 기울기 루트 3x, 루트 3 집어넣으면 여기 루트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해놓고 루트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되는 찾아도 되고, 여기 루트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바로 찾아도 됩니다. 그럼 기울기가 양수면서 y절편이 음수니까 뭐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럼 x절편 구해보면 얼마고? 루트 3x가 6이라서 x는 루트 3분의 6이고요. 얘는 2루트 3 나올 거예요. X절편이 2루트 3, y절편이 마이너스 6이거든? 그럼 길이는 항상 6, 얘가 2루트 3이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6루트 3이 나오겠다. 1, 2, 6, 6. 어? 이거 다은한 이거 물어봤나?
아니,
아니야. 이거 아까 그 개념 원리 있었는데. 해보자.
아까 다은이가 물어봤다. 취소한 거라 생각으로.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만 하나만 알면 돼. 세 점에 어떤 점이잖아. 얘는 그냥 점일 뿐이야. 점이 삼각형이 안 되려면 어차피 모든 x라 모든 a라서 7, 7. 얘가 3이면 얘가 잠깐만 얘가 3이면 얘가 7일 거고. 자, 세 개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아야 된대. 그럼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결국 이 A랑 B랑 C가 있는데 얘들이 어떻게 되면 돼? 일직선상에 있으면 삼각형이 되겠나 안 되겠나? 절대로 안 되죠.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얘가 일직선상에 있으면 안 돼. 그럼 일직선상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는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같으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돼요? 그럼 AB의 기울기 한번 찾아볼게. AB의 기울기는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니까 결국 일직선상에 있으면 되는 걸 찾을 거니까 우리는 기울기가 같은 순간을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의 기울기는 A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6 나오고 그 다음에 AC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니까 7 마이너스 A 나올 거야. 그 다음에 BC의 기울기도 찾아볼까요? BC의 기울기는 4분의 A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A 마이너스 13 이렇게 나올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럼 결국 AB의 기울기랑 얘랑 얘의 기울기가 똑같으면 AB랑 BC의 기울기가 똑같은 거니까 결국 일직선상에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얘랑 얘의 기울기가 똑같아도 일직선상에 있는 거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자, 끝. 일단 고칩시다.